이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할렐루야. 추수할 것은 많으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열매가 이 전 세상에 많이 맺어 있다. 하나님이 이 열매를 우리한테 줄 수 있는 열매를 무지무지하게 널려놨다는 거야, 안 널려놨다는 거야? 에? 그 오곡백과 노래 어떻게 부르지? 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이루어 어디든지 태양빛에 향기 진동하도다. 멀어익은 저곡시에겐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 때에 일꾼 심히 적으니 열심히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멀어익은 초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먼동 틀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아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그 저곡색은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하리라. 거두어드린 모든 알곡 창 그린 후 누가 베풀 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그의 저곡색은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 아, 참 기가 막힌 찬송이요. 너무 은혜가 돼서 막 눈물이 날라 그래. 눈물이 날라 그러는 게 아니라 눈물이 나, 솔직히. 자, 이렇게 넓은 들에 익은 곡식 많은 알곡이 여러분 교회 바깥에 나가보면 수천만, 전 세계적으로 나가보면 수억의 인구, 수십억 인구, 그리고 저 어디야 <coughs> 중국 깊은 곳을 가면 아직 복음도 전달을 받아본 일이 한 번도 없는 수없는 사람들이 있고요. 정말 미전도 종족이라고 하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누군지도 조차 모르고 하늘나라가 무엇인지조차도 모르고 천국이 무엇인지조차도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의 병을 고쳐주신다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신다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 것을 애써 힘써 아주 열심히 먹으면서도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는 이런 미전도 종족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이 이제 추수가 되는 거예요. 한 천국 알곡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추수하려면 추수할 일꾼이 있어야 되는데 추수할 것은 많으나 추수하는 일꾼이 적어서 추수하는 일꾼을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여러분, 왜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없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그 다음 절서부터 쫙 나와요. 첫째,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여러분, 제가 미국에서 우리 상환 집사도 있고 많은 청년들도 있고 그런데 한국에서 하나 확신이 있었어요. 지금보다 은사가 이렇게 강하지도 않았는데 확신이 하나 있었는데, 어떤 자식이 날 건드려 함부로, 하나님이 계신데, 이게 확실하게 있었어요. 근데 목회를 하고 목회를 십몇 년간 마치고 미국에 돌아온 결과 그 확신이 사라졌어요. 확신이 왜 사라졌냐? 나빠서 사라진 게 아니야. 나의 양떼를 어느 날 이리가 잡아갈까? 언제 내 양떼가 그 마음속에 부정한 마음이 들어와서 이상하게 변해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어린 양을 이리에게 이리 가운데 보낸가 같도다. 이래서 일꾼이 왔다가, 일꾼이 주의 일 하러 왔다가 시험 들어서 세상 사람보다 못하게 돌아온 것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로 나갔다가도, 선교사로 나가서 청운의 꿈을 품고 선교사로 나갔는데 푸세식 화장실 딱 보고는 서울로 돌아온 사람. 어. 선교사로 나갔는데 내가 생각한 선교는 이런 게 아니야. 지가 생각하는 선교와 하나님이 생각하는 선교가 틀리다면 하나님 생각하는 선교로 가야지. 지가 생각하는 선교는 지가 복음이지. 못하는 사람. 가족들끼리 다 같이 갔는데 애가 들어갈 학교가 없으니까 애 신경 쓰다가 못해버리는 사람. 전도하다 보니까 화려한 사람도 전도하고 가난한 사람들도 전도하는데 화려한 사람 너무 화려한 거 바라보고 세상에 하나님 없다 그러고 못하는 사람. 여러분, 마음을 차지하는 것이 사탄인데 바로 추수할 일꾼들을 넘어뜨리는 것은 양의 마음에 이리의 마음을 주기 때문에 양을 이리에게 보냄과 같기 때문에 추수할 일꾼이 적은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삼 절에 나타나는데, 어, 삼 절에 나와 있구나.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근데 왜 그런 데다가 보내시느냐? 그 이유는 두 가지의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셔서 양을 이리에게 보내노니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중간에 자빠져. 미국에 선교하러 왔다가 은혜 받고 돌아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미국에 선교하러 왔다가 자빠져서 돌아간 사람이 있어요. 어, 할렐루야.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 어느 곳이든지 그래요. 양을 이리에게 보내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지 머리 쓰면 안 돼. 지 생각을 버려야 돼. 지 마음을 버려야 돼. 뭐냐? 뱀같이 주신 하나님의 지혜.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돼. 마음을 교만하지 않고 엉뚱한 데 뺏기지 않고 엉뚱한 방향으로 가지 않고 순수. 어. 그리고 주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돼. 뱀보다 더 기가 막히게. 왜 그러냐면 이, 이 양떼 옆에 추수를 못하게 하는 게 다 뱀들이야. 그러니까 나는 어저께 가서도 다 크리스찬들을 만나고 왔는데 내가 볼 때는 다 뱀으로밖에 안 보여. 내가 볼 때는 전부 뱀이야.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이 혹여나 뱀에게 잡히면 어떡하나, 먹여 죽이면 어떡하나. 그 뱀보다 더 지혜로워야 되는데, 그리고 순결해야 되는데. 할렐루야. 교회 안에서도 남자나 여자나 친한 것까지는 좋은데 친함은 뭐 하겠어요. 하룻밤 자가지고 순결을 잃어가지고 완전히 예수 영광 가리고 지네들끼리만 알고 있지만 영적으로 다 막혀, 막혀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합해버리면요 영적으로 그날서부터 얘가 딱 막혀요. 그거 모르는 사람 나 왜 막히지? 그래서 막히는 거야.
누나, 오늘 누나 나 오늘 위로 한번 해주면 안 돼? 하룻밤 같이 자주면 안 돼? 그래가지고 누나가 그래 하룻밤 같이 자줄게. 더럽게 사랑 많아요. 비영신들. 이런 쪼다들이 어딨어. 그래가지고 하룻밤 딱 같이 지냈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 그러거든? 여기가 막혀버렸어. 여기가 다 막혀버렸어. 빨리 회개해야 되는데 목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얼른 기도하고 여기서 빨리 풀어야 하는데 여기가 다 막혀버렸어. 기도가 나옵니까 이게? 기도가 나옵니까? 남자들 내가 무조건 물어볼게요. 사정한 다음에 후회 하나도 안 하는 사람 손 들어봐. 무조건 후회하게 돼 있어요. 바보 같은 사람. 어. 그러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이게 무서운 내용이다. 외려 교회 믿음 생활 하는데 더 믿음이 깎여 먹, 먹여지고. 어? 그 원인이 그런 쪽이 있거든요. 누구한테 상처받고 이런 건 딴 데서 오는 거예요. 다. 사실 기본적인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양을 이리에게 보낸 것 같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 사 절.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발도 가지지 말고 맨발로 다니라는 얘기야? 그게 아니라 딴 데 신경 쓰는 것을 하면 안 된다. 신발, 전대 이런 것에 신경, 아, 주의 일을 위해서 신발을 준비하는 것은 좋으나 나를 위해서 신발, 전대 이런 것들을 준비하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도 하지 말아라. 전부 다 사람이 어느 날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인사는 꼬박 하는데 딱 준비된 모습 속에 준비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해라. 언제 내가 잡힐지 모른다. 할렐루야. 이러기 때문에 일꾼들이 없는 거야. 이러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일꾼은 또 한 가지 좋은 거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그 집에서 평안을 빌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없으면 너희 빈 평안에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라.
할렐루야. 우리가 정말로 이 시대의 일꾼이 되려면 아까 얘기한 대로 어, 비둘기같이 순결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날마다 순수한 마음, 순결한 마음, 머리 쓰는 거 말고, 그리고 뱀같이 지혜로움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뱀이 성경에서는 안 좋게 나와요. 근데 좋게 나오는 것이 딱 두 군데 있어요. 어디 어디게? 그렇죠. 불뱀에게 물렸을 때 놋뱀을 만들어서 들면 불뱀에게 물린 그 독이 다 빠져나가 살아. 바로 독을 복으로 다스린 거였어. 사람의 인생의 저주를 예수님의 저주로 다스린 거였어. 그래서 여러분이 산 거야. 여러분이 다 마귀의 독에 poison, 뭐라고 그래요? Poison. 중독돼 있는데 예수 십자가라는 십자가의 죽음의 저주 독으로 풀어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거기서 놋뱀이 하나 나오고 좋은 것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뱀같이 지혜로워라. 이건 왜 그러냐? 뱀을 높여서가 아니라 사탄이 뱀이야. 이 세상이 다 뱀이야. 그러니까 이 뱀이 가장 간교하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짐승 중에서 더 간교한 짐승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뱀같이 지혜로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뱀보다 더 지혜로운 게 있으면 그걸 예수님이 얘기하셨을 거예요. 어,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주변을 지키면서 추수할 그때에 가서 추수하는 역사를 일으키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무조건 입술에서는 복을 빌어줘야 된다. 무조건 기도로 해결해야 된다. 오늘, 오늘 삼 부 예배 때도 기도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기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오늘은 기도 응답 받는 응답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응답을 받을 때 기도한 다음에 응답받는 것이 얼마나 처절하게 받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돈을 벌 때 십만 원을 벌 때 정말 하루 일당을 노가다로 뛰고 십만 원을 벌었는데 나갈 때는 점심 한 끼 옆에 있는 친구랑 같이 사 먹고 끝나버린단 말이야. 어. 주의 일하는 게 그렇다고요. 하나 일을 만들어내려면 어마어마하게 어려운데 한 번 실수하고 날아가는 건 바로 가버려. 그렇거든요. 그렇지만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축복을 빌어줘야 된다. 축복해줘야 된다. 가서 믿지 않는 사람도 축복해줘야 돼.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복을 빌어줘야 돼. 그것이 만약에 그들에게 합당하지 않으면 나에게 돌아오. 합당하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돌아오. 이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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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자기를 좀 이 케어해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요걸 잘 잡아야 돼요. 요거 잘 잡아야 돼요. 그 집에 유하라. 주는 것을 먹고 마시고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그 동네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영접하거든 모든 앞에 차려놓은 것들을 먹고 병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할렐루야. 친애하는 축복성도 여러분, 이 미국에서요 물질이 정말 없어서라기보다는 정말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자빠뜨리려고 말도 못하게 시험해요. 훨씬 센 것 같지 여기가 일하는 데라. 그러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는 일꾼이 돼야 돼. 하늘나라에 상급이 쌓는 자는 일꾼 돼야 돼. 내가 오늘 아까 어떤 집사님 보고 어머니부터 먼저 모시고 와라. 서둘러 일꾼들이여 서둘러라. 자기 어머니부터 모시고 와라. 아버지도 모시고 와라. 시간이 없어. 한국의 환란이 언제 닥칠지 몰라. 빨리 오세요. 그들 병도 치료하실 거야. 엄마 병도 치료하실 거야. 이 시간에 병든 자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병 떠나가 떠나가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서둘르십시오. 서둘르십시오. 다음 주로도 서둘르십시오. 다음 주에 예수님이 오신지 말라는 보장은 이 땅에 없습니다. 여러분 서둘르십시오. 여러분이 말세적 신앙을 잃었습니다. 내일 말세가 될지 모레가 말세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하는 이 신앙의 모습을 잃었습니다. 지금 빨리 전도하십시오. 빨리 서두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십시오. 이것을 서두르지 않으면요, 예수님이 늦게 오신다가 아니라 서두르지 않으면 예수님 안 오실지라도 예수님 일이라도 깨져요. 안 서두르면. 영혼 구원이라도 받게 못하고 못하게 말아요. 이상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대로 옆에도 보지 말고 그 다음에 딴 거 신경도 쓰지도 말고 오직 주 십자가 전도하는 곳에, 그리고 여러분 직장 생활에서는 이 직장도 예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예수 십자가. 그래야 돈도 잘 벌어. 장사할 때도 예수 십자가. 그래야 장사도 잘 돼요. 주여 도와달라고, 역사해달라고. 그리고 날마다 기도하는 마음. 아버지 찾으라고 그랬죠. 우리 기도 응답받아 주시는 분이 누구다? 내 아버지. 아버지다. 아버지를 안 부르고 누구를 불러? 위험한데 아버지를 안 부르고 누구를 불러? 누구를 불러? 아, 나는 정희씨 이러고 할 거야. 아버지 안 부르고. 지 남자친구. 그 새끼 도망가. 그 아예 부르지 마. 정희씨 이러고 부르면 도망가. 누굴 불러야 안, 안 도망가느냐. 아버지를 불러. 아버지. 여러분의 모든 내용은 기도입니다. 주님 앞에 기도, 오늘도 전 무지하게 기도 많이 할 거예요. 주여, 내가 기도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여, 나를 붙잡아 주세요. 여, 여보, 여러분 요번 주도 이 기도가 파옵니다. 오 주째 완전히 요번에 진짜 어마어마하게 응답받을 거예요. 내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씩 두 시간씩 막 키가 크고 막 그냥 병이 치료가 되고 기적이 나타나고 할렐루야. 그리고 병 고침 받은 사람은 예수를 잘 믿어야지 중간에 안 믿으면 병이 더 크게 와. 예수 잘 믿고 열심히 주일날 나오고 사부 예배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여러분 추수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추수한 일꾼 되기 위해서 열 번, 열 번 주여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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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잡아 주세요. 주님 붙잡아 주세요. 천군 천사 배치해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나보다 따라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일꾼 됩시다. 지금 에, 헌금위원들 나오셔서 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